Hello everyone, I'm Olive. In this video, we're gonna learn how to read the consonant blends S K, S C, S T, S P, and S T R. 안녕하세요, 올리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S 다음에 오는 자음이 된소리로 되는 경우의 연속 자음을 같이 배우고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된소리라는 것은 한글에 해당하는 쌍기역, 쌍디귿, 쌍비읍, 쌍시옷, 쌍지읒이 있는데요. S가 스 하는 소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요. 쌍시옷은 해당하지 않고요. 이 나머지 네 개의 된소리로 발음해야 되는 연속 자음이 있습니다. 보시면 S K S C 그리고 S T, S P, S T R 이렇게 네 가지 경우인데요. 하나씩 보겠습니다. 에스케이와 에스씨는요, 각각의 음가, 곧 소리지요. 소리는 스하고 크가 만나서 스크라는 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각각의 소리는 스크이지만 둘이 나란히 올 경우에는 뒤에 크의 된 소리, 된 소리로 쌍기역에 해당하는 끄 하는 소리에 더 가까운 발음을 합니다. 그렇다고 한글에 있는 이 쌍기역의 소리 끄, 그대로 끄는 아니에요. 크 소리를 되게 발음을 하는 겁니다. 힘을 조금 주어서요. 스크, 스크 이렇게 해요. 스크, 한글로 스크 이렇게 발음 처음부터 하시면 안 되고요. 연습하실 때 차라리 스크 하면서 스크, 스크, 스크 크에, 크가 끄가 되도록 연습을 하는 게 더 좋겠습니다. 그러면 S K S C 스크 하는 소리 발음 두 번 같이 해볼게요. 스크, 스크. 네, 다음은 에스티입니다. 스와 트 소리가 원래 각각은 스트 이렇게 소리가 나지만 T가 S 다음에 바로 올 때 이 경우인 연속 자음은요, 스트가 아니고 이 트의 된 소리로 뜨 하는 소리로 발음됩니다. 뜨에 가까운 트 소리인 거죠. 스트, 스트 이렇게 됩니다. 트 소리도 약간 들어있는 게 맞습니다. 한글 소리로 그대로 스트 이렇게 발음하지 않도록 유의해 주세요. 스트 두 번 발음해 보겠습니다. 스트, st. 다음은 에스피입니다. 각각의 음가 소리는 sp, 네, 스하고 p 한 소리예요. sp. 그렇지만 S 다음에 P가 올 경우 이 p 소리는 또 된 소리로 발음되어서 sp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꼭 이렇게 발음하셔야 해요. sp. p를 조금 이제 강하게요. sp, 읍 하고 입을 닫았다가 숨을 참았다가 내뱉으면서 sp 이렇게 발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된 소리로 됩니다. 두 번 sp 연습해 보겠습니다. sp, sp. 마지막은 에스티알인데요. 우선 S 빼고요. 티알이라는 연속 자음 발음 영상 이미 올렸는데요. 티알, 나무라는 단어 영어 있지요. tree. 예, tree라는 단어에서 발음 들리듯이요. 트리가 아니고 tree, 약간 치읓에 가까운 트소리예요. 트소리도 들어 있습니다. tree 이렇게 발음되는데요. 그러면 앞에 스까지 붙어서 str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런 경우에도 역시 str가 아니고 츠 하는 소리가 된 소리로 쭈 하는 소리로 바뀝니다. str, 예, str 아니고 str. 약간 쌍지읒 소리 가까운 소리로 더 발음되어야 합니다. str 이렇게 해요. 두 번 같이 연습해 보겠습니다. str, str. 이렇게 네 가지 된소리로 발음되는 경우에 연속 자음 알아봤고요. 단어로 단어 속에서 발음 해보겠습니다. 우선 에스케이와 에스씨 들어있는 단어입니다. 첫 번째 단어 sky. 예, sky 하늘이란 뜻이고요. scary 무서운 이란 뜻의 단어입니다. 이어서 두 번씩 단어 연습해 보겠습니다. sky, sky, scary, scary. 네, 크보다는 끄 소리가 조금 더 나지요. 그렇게 발음하시면 맞습니다. 너무 sky, scary 이렇게 한글에 가까운 소리로 발음하지 않도록 해주시고요. 다음은 에스티입니다. st, st 하는 소리지요. star, 별이고요. sting, 쏘다라는 뜻의 단어입니다. 벌이요. 벌이 침으로 쏘는 그 쏘다예요. 단어 두 번씩 발음 따라서 연습해 보겠습니다. star, Star, sting, sting. 다음은 에스피입니다. 그렇죠? 스프가 아니고 sp, 된소리로 발음하면 되겠죠? Sp 하는 소리. 첫 번째 단어는 spin, 돌다, 빙빙 돌다란 뜻이고요. 옆에는 spine, 척추라는 뜻의 단어입니다. 두 번씩 같이 발음 연습해 보겠습니다. Spin, spin, spine, spine. 마지막은 에스티알입니다. str, 예, str, 약간 쌍지읒 소리에 더 가까운 소리로 발음되어서 str 하면 되겠지요. Street, 거리라는 뜻의 단어고요. String, 끈입니다. 두 번씩 또 발음 연습하겠습니다. Street, street, string, string. 네, 단어 연습 같이 해봤고요. 이번에는 된소리 들어간 단어들이 들어있는 문장으로 같이 또 연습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The spider is scary 라는 문장인데요. 그 거미는 무섭다 라는 뜻의 문장입니다. 두 번 읽으면서 연습해 보겠습니다. The spider is scary. The spider is scary. 두 번째 문장은요. I see a star in the sky 라는 문장인데요. 나는 하늘에 별 하나가 보인다 라는 문장입니다. 두 번 그럼 연습해 볼게요. I see a star in the sky. I see a star in the sky. 네, 잘하셨습니다. 마지막 문장입니다. We need a piece of string. 네, 우리는 끈 하나, 예, 뭐 한 가닥 이렇게 되겠죠? 끈 한 가닥이 필요하다라는 문장입니다. 스트, 스트르, 이제 스트르 발음하지 않고 스트르, 예, 약간 쌍지읒 소리에 가까운 소리로 발음하면 되겠지요. 두 번 연습하겠습니다. We need a piece of string.
We need a piece of string. 네, 수고하셨습니다. 여기까지 S 다음에 오는 된소리로 발음되어야 하는 경우 연속 자음 같이 배워봤고요. sk, st, sp, stro 했습니다. 한글에 가깝게 스크, 스트, 스프, 스쭈르 이렇게 하지 않도록 조금 유의하셔서 발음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내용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셔서요. 올리브만큼 영어할 수 있을 때까지 함께 파이팅 하세요. Thank you for watching. Have a great day.